저는 멤버들과 만나기로 한 물왕 저수지로 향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동네바리 정도로 생각하고 나왔는데요. 그런데 시작부터 주행감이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지금은 깊지 않은 좌 코너를 빠져나가고 있는데요. 아까 집 앞에서부터 바퀴가 심하게 3번 정도 밀렸었는데요. 그때가 유턴을 할 때였고 아무리 생각해도 그 구간에서 그런 적이 없었는데 자책과 원인을 생각하면서 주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최대한 안전하게 집결지에 도착을 했습니다. 빨리 내려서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.
오빠, 나 이거 뒷바퀴 엄청 미끄러워요.
예열을 하고 해.
예열했는데 반짝반짝한 게 묻어있어. 여기만 반짝반짝해.
루브 묻었네.
<gasps> 뭐야?
엄청 반짝반짝거려 이거 봐.
그냥 휴지로 닦아야 돼.
이거 안 되겠다.
<gasps>
이게
어쩐지 너무 미끄럽다 했어.
이것 때문에 이 지경까지 되진 않거든. 아!
왜?
이거 그때 뿌릴 때 잘못 뿌린 거 아니야?
약 한 달 전 세차를 하고 루브 청소를 같이 했는데요. 제가 스탠드가 없어서 웅이 아버지가 바이크를 사선으로 세워서 버티고 제가 루브를 뿌렸었는데 바퀴에 제가 신나게 뿌려버렸나 봅니다. 결국 범인은 바로
나 잘한다 그랬잖아.
아, 그랬나?
뿌린 거지.
뿌리기만 잘 뿌린 것 같아. 야, 여기서 그냥 이빨 저거 하면 되지 않냐? 브레이크 잡고?
아,
아, 이거 위 이거?
윙 해서 좀 갈리게.
용진이 할 수 있어요. 용진이 오면 하라 할게요.
나 휴지 있었다, 야.
오지게 뿌렸네, 오지게 뿌렸어. 여기다 뿌렸네, 루브를.
어디? 스탠드가 없어가지고 이거 휴지 괜찮아요?
문질러서 없애버려.
똥 나와도?
상관없어. 화장지는 어차피 떨어져 나가서 상관없어.
나중에 물로 닦으면 되지.
집에서 나오면 유턴해야 되거든요, 여기 오려면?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렇게 응, 응, 이렇게 계속.
헛바퀴 돈다고?
헛바퀴 돌고 나 넘어질 뻔했어.
아, 미쳤다, 이건 진짜.
얘네 원래 이렇게
아, 또 떡이 됐네, 떡이 됐어. 형 오늘 떡 먹을래요?
이거 어떻게 뿌린 거야? 어떻게 뿌리면 여기다 뿌릴 수 있지?
아, 이거, 형 이거예요.
그냥 이 정도면 타이어에 대고 뿌렸다고 봐도.
진짜 그냥 뭐.
나 좀 미끄러뜨리러 갑니다 이러면서 가는 거지. 좌코너 돌 때 스로틀 당기면 안 돼.
내가 돌 때 스로틀을 당겼는데 이게 갑자기 엉덩이가 없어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
네.
TCS 있나? 그래서 잡혔나 보다.
TCS 있어요.
TCS 불 켜지는 거 못 봤어?
네.
안 봤겠지.
아니,
맞아.
못 보겠다.
아니, 안 받겠지.
아니.
그냥 켜졌는데 이게
대단하다. 너 어떻게 이거 타고 왔냐.
살짝.
알차 가지고는 못 끌고 것 같아.
오, 이게 엄청 많아.
엄청 많아.
끝이 없다.
엄청 꼼꼼히 뿌렸거든요, 제가.
엄청 꼼꼼히 타이어에 뿌렸지 뭐.
엄청 진짜. 그렇지.
아, 이거 그냥 파이어 하면 안 돼요?
불 바로 붙을 것 같은데?
그럼 바로 달려.
얘를 다
<laughs> 나 고스트라이더.
고스트라이더. 고스트라이더. 고스트라이더.
스탠드 하나 사야겠다.
유진아 그거 한번 해줘.
스탠드 추천 좀 해주세요.
뒷바퀴 미끄럽어.
이 정도면 괜찮다.
차단하라.
괜찮다.
저만 이런 실수를 하겠지만 꼭 스탠드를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
장갑 샀어요, 장갑.
가서 조정하지 뭐.
장갑 샀어요.
잘했어.
다이네즈 페인트 털었어요.
알탕이 배를 꽉 채워주고 이제 시동을 걸려고 하는데요. 미리 스포하자면 오늘 저는 안 되는 날인가 봅니다.
나 아까 이상해. 시동이 안 걸려.
아, 이거 방전됐다. 방전됐어. 계속 시동 켜고 얼마 안 타고 이러니까 방전됐어.
에이, 에이, 정말.
강제시동 걸어야 돼요? 와. <laughs> 사장님, 이거 시동 끄면 안 돼? 아, 오늘 시동 꺼지면 끝나는 날이야. 아, 힘들어.
형 되게 그거 잘하네요.
어? 이거 옛날에 많이 해봤어.
이날은 시작부터 조행이 된 것만 같았습니다. 이 상황에 멤버들 없이 혼자였다면 상상을 해보니 너무 끔찍하더라고요.
거기 배터리라도 그냥 꺼져 있었는데 왜 걸려고 지금. 채리미 이거 그냥 키 온만 해놓고 딱 가만히 있더라고. 하도 있었어. 아, 그래? 어.
하지만 불굴의 라이더들은 방전에 굴하지 않고 최종 목적지까지 도착을 했습니다. 그곳은 바로 도심 한가운데 있는 O2 카페입니다.
저거 갈아야지, 배터리. 안 갈아.
너무 안 타서 지금 충전이 안 된 상태고 배터리가 나간 다음에 오래 방치해두면 배터리가 수명이 다 하긴 한 거야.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그 정도는 아니야. 타야 돼. 타야지 문제가 해결돼.
멋있는 거 타네. 헬멧 말리는 데도 있네? 옷 말리는 데도 있네? 시동이 걸려야 할 텐데.
여기 웃기냐. 그래, 한 번에 올라가. 멈추면 안 돼, 멈추면 안 돼.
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?
이날은 이상하게도 계획대로 되지 않는 날이었습니다. 영상엔 없지만 저녁 먹으러 간 식당도 영업이 종료가 되고 더 큰 일이 일어날 것 같아 집으로 복귀하는 편이 좋을 것 같았습니다. 멘탈이 무너지기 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